주변에 동료 하나가 갑자기 사라지고 그래도 당황하기 없기다.
모두 날 따라오도록!
부상자는 없어? 여러분, 감염원으로 보이는 것엔 절대 닿지 않게 해주세요.
레버넌트가 운이 없네. 오늘 당첨은 너야.
여기면 됐어.
이 바보들아, 내가 상대해주마.
레버넌트가 또 쓸데없는 소리를 하기 시작했어. 아, 참.
이대로 가자. 난 딱 동료들이 맞진 않을 거야.
모두 힘내!
그렇게 열심히 머리 굴려서 짜는 완벽한 발밑이 엄청 신경 쓰이나 보네. 가끔은 위도 좀 보지 그래? 레버넌트가 또 쓸데없는 소리를 하기 시작했어. 아, 저 늑다리 욕도 참 더럽게 하네.
오늘 특제 요리야. 전작은 괜찮아. 금방 나을 거야. 여기가 내 홈이야.
각자 위치로!
알아서 해.
레버넌트가 알겠어, 알겠다고. 서두를 필요 없어.
다 싸운 거지? 아, 피곤하구만.